간다 해놓을게요, 그럼요. 네. 어, 오케이. 전화할게, 안 그러면 맞추면. 네, 이영재 회장님 내일 간다 하네요.
올라 들고 오고 뭐 올라오시라.
어, 고무장갑 있으면 그것도 좋고, 고무장갑 없잖아요.
고무장갑은 없어.
이거
안 찍어.
완전. 나 이거만 보면 크리스마스 같아.
아니야, 양 또 이래.
영양제 아니야 그거? 고쳐주세요, 크로톤.
어.
포도가 아니고 야 이름 율마.
율금, 율금, 율마.
율마.
율마, 율마.
율마.
하는 거.
다 소독을 다 해주는구나.
예. 원래, 원래 식물을 이렇게 가져오면 병균들이 있기 때문에 소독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 바이러스는 오면은 특히 난 같은 거는 분갈이할 때 다 옮아보고 못 써요.
음, 음.
흙은 다 버려야 돼.
아, 흙을 다 버려야 돼요?
이런 거는 죽었는 거고, 이런 것들은 이게 이제 인공토 중에서 플라이트 하는 건데, 진주석 하는 돌을 갖다가 호흡을 못해서 죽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래서 이제 반드시 심을 때는 어, 뿌리 자라면 되게 좋죠. 이래 심으면 매일 물 줘도 뿌리가 그 지도포리나 이런 걸 넣으면 안 좋은데 이런 걸로만 심으면은 죽을 일이 거의 없지. 그래가지고
잘라줘야 돼.
네.
이제 이걸 우리가 단년 작업이라고 하는데,
네네.
어,
뿌리를 이렇게 뿌리만 자라 있는 건 안 잘라주고 심으면은 활착이 잘 안 돼요.
아, 그러면은 화분.
그래서 이거를 잘라고 심으면은 훨씬 더 잘 자라요.
화분으로. 그럼 금방 나가 사이 안 가면. 아, 오늘 보내는 거. 네. 그럼 그 메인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커요? 여기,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여기 팔지.
예, 여기서도 판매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거름 줄 때는 화학 거름보다는 유기질 거름을 주는 게 식물 생육.
음,
손으로 막 누르면은 뿌리가 다치기 때문에.
뿌리 상태가 안 좋은 거는 이렇게 주셔야 되고, 아니면은 샤워기 있지. 샤워기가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예, 예.
그래야 파이거든요.
음, 샤워기 약하게 해가지고 주면 되겠다.
예, 물이 쫙 내려오도록 줄 때는. 그러면 잎도 흡수하거든요.
네, 꽃인데 그 할인 지점장님 번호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잎 끝이 말라 들어가는 게 있는 집에는 스프레이를 이렇게, 그러면은 잎이 말라 들어가는 하는 경우가 없어요. 잘 살아요. 그러면은
며칠에 한 번씩 줘요? 네? 일주일에 한 번? 매일?
물, 물 주, 혹은 집안에 새집 딱 씻을 때 들어가면 냄새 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제거를 하게.
안 받아도 될까요?
직사광선 안 봐도 돼요.
아, 어, 그늘식물.
반 그늘에서 그냥 사는 거라서. 그래서 주면은, 예, 요런 거.
음, 음,
그리고 이제 날씨가 이렇게 선선할 때는 자주 안 줘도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맞춰 주시면 돼요. 살기 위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기가 원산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겨울이라고 해서 단풍.
음.